얘가 도대체 웬일일까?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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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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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리 버리고 아카시는 두번 신기도 똑같어 바로 여기 난다. 쭉쭉쭉이나 쪼이나 영감사, 오늘은 집에는 있어다나?
어서 오시오.
여러분 영감사, 돈으로 줘서다. 빨리 빨리 빨리.
그 칼 치우시오. 다치리다.
<laughs> 나 술이로 한 잔이로 무거했어다. 알았을까? 아?
그 칼 치우시오. 사람 다치겠소.
나니 요놈의 할망고 돈이나 빨리 주어주라. 아?
어머도다.
나니 할 말이 있었까?
돈 없을 테니 그 칼 치우시오.
<laughs> 비디로 얼마나 되는지 알았을까? 비디가 자그마치 이자를 합쳐서 사무천 원 알았을까? 삼백엔 삼백엔.
뭐요?
삼백 원이요? 언제 삼천 원이 되었어?
하, 요놈의 소리소리 뻔뻔 소리로 요요요 할망고야. 내 말이로 들어봐 해라. 어? 암따기로가 아리로 났소대. 그 아리로가 또 아리로 났소대. 또 아리로 났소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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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소대. 또 아리로가 도야지 어, 새끼로 났소대. 새끼로 났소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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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소대. 그거 몰라줄까? 어? 새끼 났어.
원금이 삼백 원이니 본전만 받으시오.
나니?
아무리 고리 대금이라고 하지만 삼천 원이 다 뭐요? 차라리 도둑질을 해먹지.
나니 돈하고 저생긴 넉생긴 말이 많다. 돈이라 안 넣었소대 갱땡 따위로 끌고 갈 테다.
아유, 이거 무슨 일 나겠네.
나니?
걸 것도 없고.
나라 없는 걸음이로다. 저런 고리대금 없놈이 왜 헌병의 힘을 퍼날치니?
아하, 빨리빨리 돈이나 주었어다.
오냐?
옛다 이 굴대고 외놈아! 너희 놈들한테 다 빼앗기고 가난에 쪼들려 이 꼬리랭이 원통하고 분하다.
이거 얼마 떴까?
삼백 원이다.
나는 이 삼백 원 이자는 없었까 이자?
칼 치워라!
아하, 떴다. 대일본 제국의 법을 어기는 조선쟁이로 죽여도 좋소다 하는 겐노헤이타노 친구입니다.
야, 이 외놈아!
나니?
너!
하하! 아이, 아이, 아이! 너는 계집애 조그마한 게 잼백따이나 가자! 아!
뭐냐? 가기 전에 죽여주마!
빨리 가라! 내가 죽이마! 이놈이고 이놈 내 손에 죽어라 이놈! 아유,
거미야로! 여 조생쟁이노 일본 사람이노
빨리 가! 너 이놈!
아버지, 다치신다며?
괜찮다.
아니, 근데 왜 고마도 놈이 저러지요?
총학원을 짓는데 돈을 좀 빌렸다.
아니, 그런데 왜 칼질이에요?
삼백 원이 이자에 이자가 붙어 삼천 원이란다.
뭐요? 저런 도둑놈! 그러게 왜 외놈 돈을 써요?
일이 이렇게 될 줄 알았더냐.
몰아내야 돼. 이 땅에 외놈들이라곤 한 놈도 없이 쫓아내야 돼.
관순아,
네, 아버지.
매사에 조심해라.
네, 아버지 말씀 잘 알겠어요.
내 뜻을 막자는 게 아니다. 외놈들이 삼천리 방방 곳곳에서 독사의 눈초리로 감시를 하고 있으니 그저는 조심해야 돼.
네. 남쪽 나라 공주 마당에 꽃피며 오가건만 어이타이 땅에 복백성운다 시절 전하께 어서 어서 박차오셔 현재가 웃음 속에 마음 놓고서 살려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자유를 잃고 시름하는 이 나라에 주님의 자비와 은총을 베푸시어 이 가난한 땅에 기적을 나리시옵소서. 피압박에서 물러서는 길에 앞장을 섰던 잔다크와도 같이 이 관순에게도 앞장에 나설 지혜를 주시옵소서. 이 어린 몸 언제나 주님과 함께하오니 피압박에서 조국을 구할 수 있는 큰 힘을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아멘.